자, 역학적 에너지와 에너지의 전환과 보존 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일 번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은 역학적 에너지죠. 역학적 에너지는 어느, 어느 구간에서나 일정하다고 그랬고, 낙하하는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자, 낙하하면은 높이가 점점 작아지죠. 그러면 위치 에너지는 줄어들고 그 줄어들 만큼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죠. 연직위로 던져 올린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 번 자유낙하하는 공인데, 자유낙하하니까는 이 지점에서 속력은 영이에요. 그러면 위치 에너지부터 구하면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 이 점 오죠? 계산하면 사십구 줄. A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 사십구 줄 나왔죠, 위에서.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를 더하는데 지금 속력이 영이죠. 운동 에너지는 질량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력 제곱인데 속력이 영이니까 운동 에너지는 영이 되죠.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는 사십구 줄이 되죠. 자, 그러면 B점의 운동 에너지를 구할 텐데, 이런 자유낙하나 연직 위로 던져 올린 공의 최고점, 최고점에서는 위치 에너지만 존재하죠. 운동 에너지는 영이고, 그리고 최하점, 지면이죠. 최하점에서는 운동 에너지만 존재하죠. 그리고 얘나 얘나 이것은 역학적 에너지가 되죠. 최고점에서는 운동 에너지가 영이죠. 최하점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영이죠. 그러니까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랑 같고, 최하점의 운동 에너지도 역학적 에너지랑 같게 되겠죠. 그러면 B점의 운동 에너지는 여기 역학적 에너지, 최하점이니까는 사십구 줄이 되겠죠. 위치 에너지는 영이고 운동 에너지만 존재하니까. 그럼 B점의 속력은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력 제곱이죠. 근데 이게 사십구 줄이죠. 그러면 속력은 칠 미터 퍼 세크가 되죠.
그 다음에 삼 번 사 킬로그램 십사 미터 per sec 속력으로 던져 올렸어요. 지금 최하점의 운동에너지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십사가 되죠. 십사의 제곱. 자, 그럼 이걸 계산하면은 삼백구십이 줄이 되죠. 그러면 몇 미터 위로 올라갈 수 있나? 자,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랑 최하점의 운동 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로 같다고 그랬죠? 그러니까는 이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는 이거와 같은 삼백구십이 줄이 되죠? 그랬을 때 질량 사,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사 곱하기 높이를 하면 이거 지워져서 여기는 구십팔, 그러면 높이는 십 미터가 되겠죠? 그러면 일 번 지금 롤러코스터인데 지금 여기서는 속력이 영이죠? 그러면 이만큼이 역학적 에너지임과 동시에 위치 에너지가 되죠? 그 다음에 B는 지금 위치 에너지가 없겠죠? 속력은 최고가 되고 그럼 이만큼은 운동 에너지가 되죠? 그 다음에 C는 이 높이만큼 이만큼은 위치 에너지고 그 다음에 이만큼은 운동 에너지가 되겠죠? A에서 B로 가면은 높이가 작아지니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겠죠? 그래서 그리고 B에서 C로 가면은 속력이 최고죠? 높이가 점점 높아지고 있죠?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겠죠? 속력이 점점 작아지면서. A점에서 C까지 운동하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죠? C점의 운동, 운동 에너지는 A점과 C점 사이의 무슨 에너지의 차와 같다. 자, C점의 이 운동 에너지 파란색은 이 A점의 위치 에너지, 그리고 C점의 위치 에너지의 와의 차와 같죠? 위치 에너지의 차와 같고, 그 다음에 오 번 진자 운동. 자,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는 속력이 영이 되겠죠? 여기서 잠시 멈췄다가 이런 식으로 운동하죠? 여기서도 잠시 멈췄다가 운동하죠? 여기서는 속력이 최대가 되겠죠? A점에서의 속력은 영이고 위치 에너지는 B점에서가 E점에서보다 크다. 자, 여기 위치 에너지는 높이의 곱이죠? 높이와 비례하죠? 여기 이가 높이가 더 높죠? 그러니까 이 점이 위치 에너지가 더 크게 되죠? 운동 에너지는 C점에서 가장 크다. 여기가 속력이 최대니까 C점이 가장 크고 C, D, E 구간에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자, 여기 운동 에너지가 최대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높이가 높아지니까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실험 문제인데 지금 공을 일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린 거죠. 영 점 일이 킬로, 일이 킬로그램짜리를. A점은 영 점 오 미터고 B는 지금 거의 지면이 되죠. 그랬을 때 지금 속력을 측정했더니 이거 세 번 해가지고 평균을 냈더니 삼 점 일팔, 일삼, B점은 이거 세 번 해서 평균을 냈더니 사 점 사삼이 되죠. 그랬을 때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를 구한 거예요. 그러면 저 영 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속력이 영이죠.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는 영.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곱하기 영 점 일일 곱하기 일이 되죠. 얘는 위치 에너지가 구 점 팔 곱하기 영 점 일일 곱하기 일이 나오죠. 그랬을 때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더한 거 역학적 에너지는 일 점 공팔이 되죠. 그 다음에 A점 같은 경우에는 위치 에너지 구 점 팔 곱하기 영 점 일일 곱하기 지금 높이가 영 점 오죠. 위치 에너지는 이렇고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영 점 일일 곱하기 지금 속력 삼 점 일삼이죠. 삼 점 일삼 제곱. 그래서 값은 영 점 오사, 영 점 오사 더하면은 일 점 공팔이 되죠. 그 다음에 B는 지금 높이가 영이죠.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는 영이고 운동 에너지만 이분의 일 곱하기 높, 질량 곱하기 속력 사 점 사삼이죠. 예, 그래서 일 점 공팔. 두 개를 합하면 일 점 공팔이죠. 최고점에서의 위치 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와 같고, 그 다음에 최하점에서의 운동 에너지도 역학적 에너지와 같죠. 그래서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는 최하점의 운동 에너지랑 같게 돼요. 이걸 잘 기억해 주세요. 최고점 위치 에너지는 최하점, 자유낙하나 연지기로 던져 올린 공에서만 해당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역학적 에너지다. 이거를 잘 기억해 주세요. 자유낙하랑 연지기로 던져 올린 공에서 나오는 공식이 돼요. 쇠구슬이 낙하할 때 위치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자, 낙하할 때 높이가 점점 작아지니까 위치 에너지는 작아지고 작아진 만큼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죠. 쇠구슬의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죠. 영 점의 높이가 두 배인 곳에서 쇠구슬을 낙하시키면 B점에서 쇠구슬의 속력은 두 배가 된다. 자, 그러면은 두 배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두 배가 되죠. 그러면은 여기 위치 에너지가 이게 두 배가 되죠. 위치 에너지가 두 배.
역학적 에너지도 두 배가 되겠죠? 그러면은 운동 에너지도 이거에서 두 배가 되겠죠? 다른 거는 변함이 없고 질량 곱하기 속력 제곱인데 이게 두 배가 되면 두 배가 되면 얘는 상관없고 똑같으니까 속력의 제곱이 두 배가 되는 거죠. 속력의 제곱이 두 배가 되는 거예요. 공기저항을 무시했을 때 낙하하는 높이를 알면 쇠구슬의 지면에 도달한 때의 속력을 구할 수 있다. 자, 낙하하는 높이를 알면, 자, 여기 높이를 알아요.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 이런 식으로 높이를 알면 이 최고점에서의 어, 위치 에너지는 최하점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되죠. 요 질량은 다 지워지고, 그럼 이 높이를 알면은 이 속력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제 영 점 일 킬로그램인 공을 연지기로 던져 올렸을 때 속력 변화. 자, 연지기로 던져 올렸을 때도 마찬가지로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는 최하점의 지면이죠. 운동 에너지랑 같죠? 이 값은 역학적 에너지가 되죠. 그리고 자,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변화를 서술하시오. 자, A에서 B로 가면 에서 B로 가면, 자, 속력이 점점점 감소하죠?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가 뭐로 바뀌죠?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겠죠? 얘는 연지기로 던져 올린 공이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서 어, 위치 에너지가 전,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겠죠. 높이가 증가하니까. 그럼 A 지점의 높이가 영이라면 C점에서의 위치 에너지를 서술하시오. 자, A 지점, A 지점의 높이가 영이니까는 운동 에너지만 있죠? A 지점의 운동 에너지가